음. 녹긴 녹는다. 음, 드래곤 클로 아픈, 어? 안 아프네? 뭐야, 뭐야. 아, 녹는 거 봐, 나갔네. 음. 네, 여러분. 지금 얘를 잡고 있는데, 너무 빠르게 지금 녹고 있어요. 음. 저 혼자 데미지 경험치 육십, 거의 구십 퍼센트가 아니야. 그 칠십, 한 육십구 점 몇 프로를, 한 육십팔에서 육십구 점 구 정도 찍는, 찍, 찍거든요.
언니 내일 일찍 와야 돼. 내일 수영 갔다가 일찍 와야 돼. 성대신 저기 뭐 아이러브데이는 다음에 가자. 애들 먹을 거 간단하게 사놓고 와야 될 것 같아. 아, 거기 뭐야. 학교 그 지역위원회랑 거기 뭐야.
네.
그 국회의원 비서관 만나러 간다는 얘기더라. 음.
어, 엄마 통화 소리고요.
낮에는 안 되니까. 다들 이제 그거 업무 보고 하니까. 그래가지고 내일 만나야 될 것 같아.
엄마가 지금 통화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갔다 와야 될 것 같아.
엄마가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.
에휴, 근데 걔는 뭐 지역위원회 갔다 와야지.
용성군, 앙성군.
그러니까 내일은 그래도 간단하게 그냥 애들 그냥 먹을 거 싸갖고 가면 되겠다.
음.
그래. 아, 그래, 그래. 그 내일 봐.
이겼다!
바이바이. 응.
백 초 만에 이기네요. 젓가락으로 먹어?
응?
젓가락.
젓가락이랑 같이 숟가락이랑.
뭐? 이렇게 기술 무슨 노말 좋고요. 음. 열네 개나? 어, 잠깐만. 역시 근데 프리미어볼이네요. 아. 오. 되게 X를 맞추기 힘드네요. 맞다, 왜 저 이거 화면 안 쓰고 있었죠? <laughs> 그레이트를만이라도 맞추고 싶은데.
높이 던지면 머리에 맞아버려서 많이 튀어나오네요. 그 그레이트. 과자를 썬더볼에 멀리는 것 같아요. 아, 그레이트만 노릴게요. 근데 잡고 싶단 말이야. 근데 막볼 챌린지가 돼가고 있어요. 음, 괜찮아요. 이제 막볼! 어. 아우, 잡았습니다. 막볼! 우와! 낙하겠죠? 오! 아, 아쉽네요. 네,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또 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